벌써 회진 시작하는 월요일이 됐네요. 회진 돌고 시술까지 잘 참관하고 올게요. 오늘은 manometry 2개랑 EST 하나 보고 이제 점심 먹으러 가려고요. 오전 실습 끝나서 점심 먹고 강의 하나 들으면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알아서 해요, 알아서.
알아서 하라고?
그럼
알아서 어떻게 해?
충분히 됐어.
연애를 어떻게 알아서 해?
5시 반인데 이제 오늘 일정이 다 끝나서 이제 짐 풀고 기숙사 가면 될 것 같아요. 이제 방 가서 밥 먹고 좀 쉬다가 저널 발표 준비하면 될 것 같아요. 할 게 좀 있네요.
어제는 봄 날씨 치고도 더운 편이었는데 오늘은 체감 기온이 영하 5도래요. 그래서 따뜻하게 입고 가보겠습니다. 방금 연락받아서 오후 강의가 목요일로 미뤄져서 오늘 일정은 이제 끝났어요. 이제 10시. 이렇게 일찍 끝난 거 처음이라 너무 기분이 좋아요. 이제 내일 논문 발표할 PPT는 다 만들었고요. 이제 조금 쉬다가 또 금요일까지 해야 되는 환자 케이스를 봐야 돼서 이따가 EMR 보러 갈 것 같아요.
지금 연남동 가고 있어요. 소리도 들어가요?
네.
지금은 9시고 시술 하나 본 다음에 이따가 저널 발표 준비할 것 같아요. 시술 보고 올게요.
드디어 저널 발표 다 끝내고 기숙사 가고 있어요. 막 오늘 일정이 다 끝난 건 아닌데 이제 기숙사 가서 특성화 발표 듣고 DMH라는 수업 듣고 나면 오늘 정규 일정은 끝! 오늘 회진 돌면서 교수님이 개인적으로 환자 배정해 주시고 각자 공부해야 될 것도 정해주셨어요. 그래서 해당하는 내용 공부해서 내일 회진에 참여하면 될 것 같아요. 이제 11시인데 생각보다 오래 걸릴 것 같아서 아예 기숙사 안에 있는 자습실을 가고 있어요. 짐 바리바리 챙겨서. 벌써 1시가 넘었는데 지금 기숙사에서 할 수 있는 거는 다 한 것 같아요. 내일 일찍 학교 가서 EMR 보고 회진 준비를 마무리해야 될 것 같아요. 내일 5시에는 일어나야 될 텐데 피곤해서 걱정이네요.
드디어 강의 다 끝나고 오늘 일정 끝났는데 남은 과제가 너무 많아서 바로 과제하러 가야 돼요. 싫어. 이제 5시 반인데요. 과제 하나 끝냈고 너무 배고파서 <laughs> 밥 먹고 와서 다시 하려고요. 그래서 옷 갈아입고 밥 먹으러 나가려고. 이제 7시이고 다시 한번 달려볼게요. 화이팅!
이제 11시인데 아직 과제가 조금 남았거든요. 그래서 남은 건 기숙사 가서 하지 않을까 싶고, 생각보다 막바지에 조금 빡세네요. <laughs> 지금은 이제 외래 보러 가고 있어요.